오자 되나요?
씨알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오늘 박시대 프로님 촬영 성공적으로. 이야, 이거는 오자 넘겠는데. 이야. 자, 태도 감시가 이렇게 뚱뚱하고 체구가 높습니다. 야, 이야, 이야, 이건 오자 훨씬 넘겠는데. 안 돼요. 이게 등치가 커가지고 <laughs> 착시가 일어나요, 착시가. 여기는 김해 주촌 선굵은 낚시입니다. 이곳에서 출조 버스를 이용해서 진도 서망으로 들어가 중태도로 들어갑니다. 중태도 아직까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섬입니다. 중태도는 민박집이 규모가 작아서 많은 낚시인을 수용하지 못합니다. 오늘 좋은 기회를 맞아서 좋은 화면 담아오겠습니다. 자, 지금 진도 서망에서 출발해 가지고 약 3시간 만에 중태도에 도착을 했고요. 포인트에 손님들을 내려드리고 중태도 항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희 자선을 육지에 있던 거를 지금 크레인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수심이 얕은 옆바다에는 이 배로 못 들어가니까 저 자선으로 타고 옮겨 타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막 배를 들어서 내리는 거는 또 처음 봅니다. 지금 시간 7시 47분. 해는 떴는데 저희가 조금 늦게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이곳은 장타자리라는 곳이라는데 중태도에 저는 처음 왔기 때문에 포인트 특성은 잘 모르겠습니다. 장타자리에서 오전에 낚시를 했는데 입질이 없었습니다. 도시락 배달 온 배를 타고 지금 봉단여로 이동했습니다. 이 봉단여가 어떤 포인트죠? 봉단여.
목줄 사모가 걸마 사모가 다 터지 나간다고 지금 올해 소문난 자리입니다. 지금.
목줄 3호가 터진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실제로 많은 낚시인들이 와서 엄청 터트리고 한 마리도 못 잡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오후 낚시 이제 밑밥 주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앞에 저기 살짝 드러나게 보이는 수중여 그쪽으로 조류가 갈 때 입질이 온다고 합니다. 자, 사무줄이 팡팡 터져 나간 데서 감성돔 낚시 역사상 처음으로 4호 목줄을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4호 목줄 처음 사용해 보는데 <laughs> 목줄 몇 호 쓰세요?
저도 4호 스타트합니다.
4호 스타트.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저도 감성돔 낚시에 1.5대에 4, 5 목줄 사용하기는 처음입니다.
<laughs>
일단은 소문만 무성한 자리니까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줄도 4호 새로 감아오셨나요?
4, 5입니다. 예.
<laughs> 자, 철수배가 오고 있습니다. 최고의 포인트 공담려에서 황을 치고 돌아갑니다. 입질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내일 기약해 보겠습니다. 아쉽네요. 철수해서 조황 살펴보겠습니다.
잘 들고 왔어.
오늘 조황이 이쪽에는 좋지 못합니다 지금. 그런데 앞에 애들이 이거 굉장히 크네요.
일단 요 한 마리씩 드시죠. 한 마리씩.
우와.
한 마리씩 들어보십시오. 예. 손 조심하시고. 기자님 찍으시죠.
자, 감시 이건 50 넘겠는데요.
예.
이건 한 45 정도 되겠고. 언제 입질 받았어요? 입질 받은 시점.
예?
입질.
일주일에
예.
오전에요.
오전에요. 오전에 두 마리 다요?
네.
아. 아가미 뒤에 잡으세요. 뒤에. 손 다칩니다. 아이고. 으아!
손 조심하고.
자, 몇 시쯤 입질 받았어요?
오전에 비가
오전에요? 뭐, 채비는 어떻게 써요?
채비 그 전유동했어요.
전유동에서, 참돔 한 60 넘겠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맞은편에 상태도가 보이고, 상태도 마을에 뭐 불이 켜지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중태도 아주 작습니다. 지금 아직 출조객들이 다 안 들어와서 다 들어오면은 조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양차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또 얼마나 조과를 거뒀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생했다.
이게 지금 한 포인트에서 나온 거죠?
예. 요 한 번
야, 예, 한 포인트에서 이만큼 나왔습니다. 한 사람이 잡은 거예요?
예.
야, 이게 또 한 포인트에서 나오고, 고기가 특정 포인트에서만 막 쏠려서 나왔습니다. 아, 근데 한번 나왔다면 떼고기네요. 아, 몇 시에 입질 받았어요?
계속 그 도착하자마자 계속 다 받았어요.
아침에 첫 캐스팅에 입질 받았다면서요?
예.
그러면 연달아 입질 받은 거예요?
예.
총 몇 마리죠?
한 열댓 마리 되겠네요.
열댓 마리. 아이고, 막 혼자 다 잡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첫날 사용할 밑밥은 뭐 부산이나 육지에서 준비해서 들어오고, 다음날 사용할 밑밥 이 부두에서 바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선굵은 낚시 정청화 대표님에게 중태도 낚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제 중태도가 지금 11월 하순이 되면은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 한 중순경 상태도가 먼저 시즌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사리 물때에 맞춰서 이제 중태도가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이곳 중태도 같은 경우는 보통 본류 때보다 이제 수심 얕은 여밭들, 지류대 낚시가 주로 하다 보니까 또 큰 고기들을 걸면 또 잘 터집니다. 그래서 채비도 튼튼히 쓰는 편이고, 지금 상황이 이제 본 시즌이 이제 들어가는 상황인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새바람의 영향으로 조황이 한 곳에 좀 마리수가 나온 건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내일 이제 바람이 북서로 바뀌니까 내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은 언제까지 계속되나요?
시즌은 이제 지금부터 해서 보통 이제 2월 달까지 이렇게 되는데, 마리수 시기는 지금부터 12월 초순 이때가 제일 좋고, 그리고 이제 가면 갈수록 마리수는 떨어지는데, 씨알이 이제 대물급들이 작년 같은 경우도 또 육자 감성돔도 나올까 하니까 보통 한 1월 달 되면 이제 큰 놈들이 잘 나옵니다.
예. 아, 1월 달에 대물이 나오네요.
예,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서부터 그때가 시즌이 제일 이제 씨알이 좋을 때입니다.
아, 지금 보통 태도는 옛날에는 초겨울 낚시터라고 그랬는데 상황이 많이 바뀌었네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지구 온난화 때문에 수온이 계속 높아지다 보니까 시즌이 조금 길어진 경향은 있는데, 아무래도 시즌이 가면 갈수록 마리수는 좀 많이 떨어집니다.
아, 말수는 떨어지고 대물이 많아지고.
맞습니다. 요 이제 단골꾼들이 이제 대물낚시를 하려고 이곳을 찾는 편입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첫날 잡은 고기를 회를 뜨고 있습니다. 뭐 일해주는 아줌마나 뭐 그런 사람이 아예 인구가 안 살기 때문에 아저씨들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저씨 오늘 낮에 낚시하시던 분 아니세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 낚시인들이 직접 회를 떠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중태도만의 독특한 풍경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2일차 출조를 하기 위해 지금 중태도 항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6시 30분, 7시에 첫 배가 나가고 나머지 10명을 태우고 2항차가 나가는데, 중태도는 좋은 점이 아무리 늦게 나가도 포인트가 중태도만 내리기 때문에 포인트가 충분하다는 겁니다. 아침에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좋습니다. 2일차 1항차 출발합니다. 간조 가까운 시간이라서 상당히 낮은 자리에 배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 7시 중태도의 북쪽이고 저 상태도 마을이 바로 보이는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여기가 북쪽 여밭이라고 한답니다. 지금 물이 만조에서 계속 빠집니다. 10시 20분까지 계속 간조가 10시 20분이라서 그때까지 물이 계속 빠지기 때문에 수심이 계속 얕아질 겁니다. 지금 많이 얕아지면 한 3, 4m 밖에 안 된다고 그러는데 어제 여기서 감성돔이 한 열 몇 마리가 나왔습니다. 기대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바다낚시 오계원 대표님 한 마리 하있습니다.
김상용 고모님, 지금 뭔가 입질 받은, 어우, 감시입니다, 감시. 아니, 그 뭐가 청돔 같은데, 청돔. 청돔. 청돔입니다, 청돔. <laughs> 야, 귀한 고기 낚았습니다. <laughs>
올해 제가 청돔을 제법 많이 잡네요.
아, 그래요? 예, 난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네. <laughs> 요즘 새눈치도 많아지고 청돔도 많아지고 확실히 바다가 좀,
좀 물이 바뀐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아, 청돔. 지금 시간이 9시 50분. 오늘 간조가 10시 20분인데 물이 완전히 죽어서 어떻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잠시 커피 한 잔 끓여 먹겠습니다. <laughs> 야, 어제 여기서 20마리 가까이 감성돔이 나왔는데 오늘 개우럭 한 마리하고 청돔 한 마리 나오고 지금 감성돔 소식 아직 없습니다. 하루 사이에 이렇게 상황이 바뀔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낚싯대 2대 이렇게 길쭉하게 서 있습니다. 철수일 2양차 낚시인들이 도착했습니다. 고기 얼마나 잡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씨알 봐봐. 우와, 5자 되나요?
씨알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우와, 이쪽도.
우리 박시대 프로 많이 잡았습니다.
작은 거는 형님 내 뛴다.
자, 이야. 오, 참돔까지 있네요. 자, 한번 좀 손 좀 더럽혀 주십시오. 한 마리만 들고. <laughs> 이야, 그건 5자 되겠는데요?
조금 모자랄 것 같아요.
조금 모자라. <laughs> 자, 오늘 박시대 프로님 촬영 성공적으로 예, 했겠습니다. 예, 오늘 촬영 들어와서 감시 잡았었고, 자, 이쪽엔 자, 세 마리 중에서 이야, 이건 5자 넘겠는데.
야, 자, 태도 감시가 이렇게 뚱뚱하고 체구가 높습니다. 야, 자, 언제 잡았어요?
11시 반에서 12시 사이.
야, 오늘 대박입니다. <laughs> 예.
좋다. 다음부터는 이제 이호 세지 마이소.
어우.
한 마리 한 마리 가갑시다.
이 고기는 누구죠?
여기 김명진 사장님.
이야, 이야, 이건 5자 훨씬 넘겠는데? 안 돼요. 이게 등치가 커가지고 <laughs> 착시가 일어나요, 착시가. 야, 아, 좀 그렇네. 야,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무조건 5자입니다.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중태도 1박 2일 낚시가 마무리 됐습니다. 오후 날씨가 안 좋다고 그래서 조금 서둘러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아직은 전 포인트에 골고루 붙진 않았고요. 대신 나오는 포인트에서는 뭐 4자 후반 뭐 50cm 가까운 씨알들도 나왔고요. 마리수도 뭐 어제는 엄청난 마리수가 두 포인트에서 나왔었는데 오늘은 한 두 수에서 뭐 대여섯 수까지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갑니다. 중태도를 2시 20분에 출발해서 지금 5시 20분 장장 3시간에 걸쳐서 진도 서망항에 도착했습니다.